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보사 정대영입니다. 대신할머니. 대신할머니라고 할 때 신이라고 그러죠. 신. 무당은 분명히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당이라는 직업을 갖게 되죠. 그런데 이 신이라는 존재는 사실은 우리 무당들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몸으로 체험하기엔 너무 막연한 대상이란 말이에요. 막연한 대상. 막연하긴 한데 대부분의 무당이 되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들을 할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밤에 골목길을 가는데 막 집채만한 어떤 칼을 들고 얼굴이 막 무섭게 생긴 장군님 같은 느낌. 근데 그 양반이 장군님이라고는 안 해요. 근데 뭐 갑옷을 입고 칼을 들고. 근데 이게 상상 불가할 정도. 이거는 일반인들은 정말 이렇게도 믿을지 모르는데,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지금 현재 무속인이 돼 있는 분, 아니면은 자기 스스로 그런 기운을 느끼신 분들, 아무도 이건 믿을 수 없어요. 이분들만 느껴요. 근데 반드시 장군님 복장이 아니라도 어디에 가면은 그냥 집채만한 할아버지가 막 호랑이를 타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어느 날 그 호랑이를 타고 있는 모습이 나한테 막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런 불가사의한 느낌이 있어요. 그냥 내 몸이 갑자기 그냥 하늘을 붕 뜨는 것 같기도 하고, 가만히 있는데 그냥 온몸이 막 불에 타듯이 막 열이 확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 신이라는 존재를, 신이라는 존재는 제가 늘상 말씀하듯이 말이 없어요. 말이. 말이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이 없이 그냥 여러분의 느낌으로만 한단 말이에요. 빛처럼 느껴지고 어마어마한 기운으로 느껴지고 막 알 수 없는 위압감으로 느껴지고 중압감으로, 정말 오금을 못 펴게 그 내가 어떤 어, 위험 있는 모습으로 느껴지는 그런 존재가 분명히 있다는 걸 알아요. 우리 무속인들이. 없다고 안 해요. 있어요. 있는데 그 양반만 가지고, 그 양반들만 가지고는 무속인이라는 역할을 못한다니까. 양반들은 나에게 어떤 능력과 힘을 주는 거지, 그걸 가지고는 첫째로 무속인이 해야 될 일은 점을 봐야 된다면 점을. 그 양반들 흔히 말해서 천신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점을 못 본다니까. 이 그래서 천신 받은 사람들은 점을 못 보고 도나 닦으라고 하는 이야기들 흔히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이 천신을 천신을 나에게 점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존재를 이름하여 우리가 조상이라는 거예요. 조상. 이 조상님이 있어야지, 이 조상님이 있어야지 내가 점을 보는데, 그래서 이 조상님을 신을 대리한다 해서 대신이라는 거예요. 대신.
그래서 이 대신이라는 말부터 항상 할머니라는 말이 붙는 거예요. 할머니라는 말이. 그래서 대신 할머니, 불사 할머니, 그 다음에 간혹 여러분들이 장군님에다가는 할아버지를 안 붙여도 도사에다가는 할아버지라고 붙이는, 우리 도사 할아버지, 천문도사 할아버지, 지리도사 할아버지, 분명히 할아버지를 붙인단 말이에요. 할아버지. 간혹은 장군님한테도 붙이고 신장님한테도 붙이고 도사, 장군, 신장, 여기에도 반드시 도사 할아버지, 신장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라고 할아버지를 붙이게 됐단 말이야. 반드시 대신에만 붙이는 게 아니라 불사 할머니, 칠성 할머니, 제석 할머니 이렇게 할머니가 붙고 할아버지가 붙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불사 할머니, 대신 할머니, 칠성 할머니, 시주 할머니라고 할 때도 이 할머니라는 분들이 반드시 모습이 모습이 꼬부랑 할머니로 돼서 칠십, 팔십, 구십에 돼서 돌아가신 분들이 아니고 열 살에 죽은 분도 계시고 열 살에 죽은 분도 계시고 스무 살에 죽은 분도 계시고 서른 살에 죽은 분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들이 모습이 할머니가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족보상, 족보상 할머니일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할아버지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할아버지도 이 도사 할아버지 오시는 분, 장군 할아버지 오시는, 신장 할아버지 오시는 분들이 어느 경우 스무 대, 이십 대 때 가서 전쟁터에 죽은 우리 할아버지가 스물 몇 살에 가서 결혼하자마자 아버지 낳고 돌아가시면은 그래도 족보상은 할아버지란 말이야. 근데 당신 모습은 젊은 모습으로 부려. 그렇다고 장군 아저씨라고 안 하잖아. 할머니도 여러분들 이모가 스무 살에 죽어 스물다섯 살에 죽어. 그래도 대신으로 온단 말이야. 이모가 대신으로 오면 이모가 대신 할머니로 오신다고 그러지 이모가 대신 이모로 오신다고는 안 하잖아. 그 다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간혹 고모나 이모 같은 경우는 고모 대신 이모 대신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신장 할아버지 하지만 우리 오빠가 신장님이야. 우리 작은, 아, 작은 아버지가 신장님이야. 젊어서 죽은 젊은 신장이야. 젊은 신장이야. 이러지만 신장 아저씨야 안 하잖아요. 작은 신장 작은 아버지라고 안 하잖아. 그래도 여기에는 분명히 대신 할머니, 도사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신장 할아버지라고 붙이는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반드시 여러분들은 따라다닌단 말이에요. 따라다녀. 그때 이 도사나 장군이나 신장이라는 이 모습으로 느껴지는 어마어마하고 직참한하고 위험있고, 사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 많지 않을 텐데요. 그래, 어, 산에 가서 기도한다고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갑자기 뒤통수를 딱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날은 무릎팍을 지팡이로 꽉 찍어서 집에 와보면 무릎이 시퍼렇게 멍들어 있고, 어느 날은 여러분 신당에 기도하는데 종아리를 누가 딱 때리는 것처럼, 그럼 치마를 걷어보고 종아리를 보면 거기에 멍이 들어있는 경우 있단 말이야. 이런 무당들이 사실은 전국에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신에 의해서 매 맞았다고 하잖아요. 신의 매를 맞았다고. 근데 그 매 맞은 것이 내가 죽을 만큼 잘못될 만큼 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냥 당신들이 내 존재가 있다라는 것 정도 알려줄 만큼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이 신만 믿고 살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신발가게 주인이 된다니까. 이 신은 비처럼 오고 어마어마한 힘처럼 오기 때문에 나한테 오신 이 조상님, 이 조상님이 신을 대리하는 대리 역할의 조상님이 와야지. 그럴 때 여러분들이 우리 무당이라는 사람들을 부르는 무당이라는 사람들 몇 가지 이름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요즘들은 제일 많은 것이 보살이라는 칭호를 쓰니까, 이 보살이라는 말이 이제 어느 정도 굳어져 있지만, 보살이라는 거는 불교식으로 해도 아직 부처님이 못 되고, 부처님이 못 돼서 수행을 하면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고통받는 어떤 사람들의 고통을 해소해 준다는 의미에서 여러분이, 우리 무당들이 여러분한테 오는 손님들이 일이 잘 돼서 잘 먹고 잘 살아서 편안하면 여러분한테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무당집에 오는 사람들은 잘 되면 안 와. 편안하면 안 와. 편안하면 가서 골프 치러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요트 타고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무당집에 왜 와? 그렇기 때문에 무당집에 오는 사람은 고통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온단 말이야. 이 고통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느냐, 왜, 왜 생기느냐가 궁금해서 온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당은 보살 같은 마음으로 산다고 해서 보살이라는 칭호를 하는 거예요. 보살이라고 해서 잘못될 건 없어요. 이거는 오랜 불교 문화에서 우리 무속인들이 그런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만 아주 더 오래전에 무당을 부르는 칭호가 있어요. 그래서 무당이라는 거는 문헌적으로 무라고 하고 당이라고 할 때 이 당이라는 거는 이 어, 지난번에 소개했던 무당내력이라는 쓴 난곡, 난곡이라는 데서 쓴 이 양반은 예, 무가 숫자가 점점 많아져서 기수효라고 그랬어요. 수효. 그래서 그래서 무를 집단이라 무당이라. 이 당은 무리당자거든. 무리당. 복수를 얘기하는 복수. 무라는 거는 한 사람을 얘기하고 한 사람을 얘기하고 무당이라는 건 복수를 얘기하는데 무당이라는 복수가 어느새 그냥 무, 무속인을 한 사람을 지칭하는 말로 변형이 된 거고, 그때 무당이라는 말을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게 복수체로 무리당자를 썼지만 저는 무당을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무 신당자를 써지 집당자를 써서 예, 집에서 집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 이거 집에서 내 집에서 신을 모시고 우리 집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 무당이라고 한다라고 저는 보는 건데, 그래서 우리 집에서 신을 모시기 때문에 무당이라는 이름은 이 집에서 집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무당이라고 해야 된다. 집에서 모신다는 것은 집에서 모신다는 것은 집에서 누굴 모시겠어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지. 남의 뭘 모시겠어? 저 하늘에 누굴 모시겠어? 그래서 무당은 집에서 신을 모시는 사람이다 해서 이 집당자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만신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무당이라는 말보다 예전에는 지금부터 삼십 년, 오십 년 전에 우리 선배들은 무당이라는 용어나 보살이라는 용어보다 만신이라는 용어를 많이 써요. 만신. 근데 이제 만신이라는 말은 만신이라는 말은 만신의 몸주라는 말의 준말이에요. 만신의 이 몸주라는 말이 만신 몸주라는 말이 줄어서 만신 만신 그랬던 거예요. 만신 만신. 그랬을 때 만신의 몸주라는 거는 나라는 무당이라는 내, 내 몸을 만신이 자기들이 주인처럼 쓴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만신이 주인처럼 쓸 때 이 만신은 이게 꽉 차있다 일만 만자를 쓰는 게 아니라 꽉 차있다 만자를 쓰는 것이 맞는데, 이때도 이 만신이 저 천신 만신 할 때 저 하늘에 있는 천신이 아니고, 이 천신이 아니고 우리 조상님들이 모두 다 내 몸을 주인처럼 쓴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 만신이라는 용어를 잘못 이해하니까 이거를 천신을 천 하늘천자 천신이라고 쓰는데, 그것이 아니라 만신이랄 때도 이게 숫자로 만이니까 천신 만신 할 때 일천천자 써서 그만큼 여러 신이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신의 하늘천자 천신의 몸주가 아니라 여러 신이 와 있다. 그때 여러 신은 조상신을 얘기한다. 그때 조상신을 할 때 지난 시간도 얘기하는 천하대신, 지하대신, 각국 나라 열두 대신이라는 말이 이, 이 말이 천하세계를 관장하는 천하대신이 있는 것이 아니고 지하세계를 관장하는 지하대신이 아니고 각국이 여러 나라에 있는 열두 대신이 온다는 말이 아니고 이걸 하나의 숙어처럼 만신의 몸주라는 거야. 만신의. 각각의 나한테 이모도 고모도 할머니도 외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친할아버지도 친할머니도 조카도 다 있다는 말이에요. 그것이 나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개똥이도 새똥이도 김보살도 이보살도 박보살도 조보살도 A가 중에 B가 중에 C가 중에 김씨네도 이씨네도 다 있다는 의미야 이거에. 그래서 이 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 우리 대신할머니 내 대신할머니 여러분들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단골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단골. 단골이라는 말은 어떤 사람은 단군 할아버지에서부터 나와서 단군을 단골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것이 아니라 어, 대부분의 옛날에 무속인들이 마을에 있으면은 마을 한가운데 사는 사람도 있지만 옛날에 당집이라는 건 주로 이 마을의 어떤 골짜기 산에 올라가는 입구에 이 골짜기 있단 말이야. 골짜기. 그래서 당이 있는 당이 있는 골짜기 당이 있는 골짜기에 그냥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사람이다 해서 단골내라는 말이에요. 단골내. 단골이라만 쓰는 것이 아니라 원래 이름은 단골내 단골내 그러는 거야. 단골내. 단골내라고 할 때 이 내라는 거는 어, 그 어떤 사람이라는 명칭도 있지만 내라는 거는 여자라는 말이 단골여라는 말이 발음상 내라고 하는 거예요. 단골 여자 무당이라는 거예요. 무당. 저 당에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자. 그래서 단골내 단골내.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어떤 여자가 있으면 이 집이 김씨네 집의 부인이면 저 김씨네, 이씨네, 박씨네 이럴 때 김씨네 집의 여자라는 말이에요. 김씨가 중에 여자, 김씨가 중에 부인 이럴 때 김씨네, 이씨네, 박씨네 이럴 때 내라는 말은 여자라는 거예요. 여자. 그 집의 안땅마님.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인네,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인네가 결국 무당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이 주로서 단골 단골 그랬는데 거꾸로 당이 있는 골짜기에 자주 찾아다니는 사람들 단골 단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게를 하든 식당을 하든 뭐 편의점을 하든 어디라든 여기에 자주 오는 사람을 단골 단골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 다니는 게 그 당 있는 골짜기에 자주 다니는 여자, 자주 다니는 손님들을 단골이라는 말을 바뀐 거고, 그래서 단골 손님 단골 손님 그러는 건 당이 있는 골짜기 있는 여자들을 많이 찾아다니는 단골 손님이 단골 손님이 단골로 바뀌는 거고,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자를 단골네 단골네 하다가 단골이 된 거고, 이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자가 만신의 몸주를 몸으로 받아서 있는 사람이고, 만신의 몸주를 받아 있는 사람이 무당이라고 한 거는 무, 무, 신을 모시고 사는 무속인이 무당인데, 이 여자가 어, 자기 집에다가 모시고 살기 때문에 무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당이라는 존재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존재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무당이라는 이름이 왜 생겼는지, 만신이라는 이름이 왜 생겼는지, 단골이라는 이름이 왜 생겼는지, 이걸 하나하나 풀어가다 보면은 당이 있는 골짜기에 사는 여자를 단골 여자, 단골 여자 무당이라고 했다가 이것이 단골내로 바뀌고, 단골내를 쫓아다니면서 자주 들락거리는 손님을 단골 손님이라고 불렀다가, 단골 손님이 자주 다니는 단골내는 만신의 몸으로 받아서 만신의 몸주가 돼 있으니까 만신 몸주라고 불렀다가 만신 몸주가 만신이라는 말로 줄었고, 만신 몸주를 받아서 있는 무당일의 이 집에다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내 조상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무당이라고 한다. 집에서 신을 모시고 사는 사람을 무당이라 했는데, 이 무당이라는 사람이 하는 역할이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상담해주고 해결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보살이라는 칭호로 된 것이다. 그래서 보살이라는 용어는 불교 문화가 많이 예, 이 땅에 퍼져서 불교 문화가 극성을 부리는 시대에 생긴 이름이지만, 그래도 우리 민족들은 주로 무당이라는 용어보다 만신이라는 용어, 단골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썼고, 단골레 단골레 예전엔 그랬어요. 아니면은 만신 만신 그랬고, 그러다가 무당 무녀라는 말은 외부에서 보편적으로 쓰던 말이 지금은 무당이라는 말이 좀 속칭처럼 들려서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을 쓴다는 것이 무속인이라고 쓰고 있는데, 무속인이라는 말은 이 속된 직업을 하는다 해서 이것이 오히려 무당이나 만신이나 단골보다 무속이라는 칭호가 사실은 더 무, 무당들을 나쁘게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나는 속된 사람이라도 상관이 없다. 우리는 우리, 우리 저 주변에 있는 우리 사람들 사이에 속해서 산다. 그래서 민속이다.
민간에 속해 있다 해서 민속이라는 말도 쓰고, 예, 무속이라는 말도 나는 결코 나쁜 의미로 쓰진 않아요. 근데 일제시대 때 이렇게 무속이라는 말을 만들어낸 학자들은 우리 무당들을 조금 어, 낮게 보고 천시하는 의미에서 무속인이라는 용어를 만들었지만, 이 무속인이라는 용어보다 우리에게는 만신몸주 단골레라는 말이 여러분들의 신령님, 우리한테 와 있는 대신 할머니를 이해하고, 이 만신이라고 할 때 대신 할머니, 불사할머니로 와 있는 우리 할머니, 도살아버지나 할아버지, 신장님, 장군이로 와 있는 할아버지들도 다 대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개념을 이해해야지 우리가 무속인으로 내 신령님의 존재, 내 신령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해해야지 여러분이 무당 노릇하는데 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불사 정대입니다.